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베스트셀러 중형 세단이죠. yf쏘나타 이천십일 년식 프라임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어, 용도 이력이 한껏 있는 이런 차량인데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를 현재 달려주고 있습니다. 이 가족용 패밀리 세단을 구입하시는데 이 정도의 가격과 넓은 공간, 그리고, 어, 이 무난함 등, 음, 여러모로 좋은 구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단 현대 기아차들이 실내 공간을 워낙 이렇게 잘 뽑아내 주기 때문에, 어, 실제 뭐 아반떼만 되어도 실내 공간이 아주 좁다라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죠. 예전에 그 아반떼들에 비하면 많이 사이즈도 많이 커지고 실내 공간도 넓어졌으니까요. 아반떼에서 이 소나타급으로 일단 오게 되면, 어, 더욱더 넓은 실내 공간에서 우선, 어, 이점이 생깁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어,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음, 정숙성 역시도 이 중형 세, 중형 세단에 어떤 걸맞는 이런, 어, 무난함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상당히 편안합니다. 이 중형 세단을 우선 이렇게 주행을 하게 되면 음, 조금이나마 소형 차량 대비 안락한 느낌도 어느 정도 받을 수가 있고, 어, 편안한 이런 어떤 운전, 이런 것들이 이 쏘나타 차량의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십일 년식 모델 중 가성비 최고의 이 yf쏘나타, 이 정도라고 하면 음, 전체적으로 상당히 이 좋은 컨디션을 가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이 가격이란 부분까지 어, 바라봤을 때 어, 정말 어, 좋은 최상의 이런 쏘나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적당한 가격에 이런 중형 세단을 찾으셨던 분들께는 어, 정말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가성비가 이런 좋은 상품들은 어, 그리 오래 있지 않기 때문에 음, 이 차량의 어떤 어, 확실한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시고 이렇게 좋은 차량을 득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